<clears throat> 네, 이제 아침이 돼서 세수를 하고 왔어요. 그래서 한번 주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텐트 안에 있는 모든 짐들을 밖으로 다 내렸습니다. 예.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옆에 저 문이 있기 때문에 그 문 옆으로 이렇게 내리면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안 하더라도 짐을 쉽게 뺄 수가 있죠. 제가 이제 보트를 많이 끌기 때문에 뒤에 견인고리를 달았어요. 그래서 이제 캐러반이라든가 보트들, 그리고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배가 다섯대 TV를 찍고 있는데 배가 좀 몇 대 됩니다. 그래서 각종 배들을 이제 견인하기 위해서 필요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다에 차가 좀 들어갈 일이 생겨요. 그래서 인치업을 했습니다. 뒤에는 3인치 업을 했고 앞에는 2인치 업을 했어요. 그 2인치 업을 하면서 쇼바라든가 각종 스프링들을 좀 고급으로 좀 이렇게 했더니 차량이 원래 이렇게 높으면 롤링 같은 게 좀 있는데 그런 걸 현저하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머드 타이어 했고, 이제 머드 타이어는 잘 아시는 분이 없는 것 같은데 울퉁불퉁하게 생겼지만 눈길에 취약입니다. 예. 스노 타이어 반드시 좀 껴줘야 되고요. 왜냐하면 중요한 거는 이 tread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고무 재질인데요. 굉장히 스노 타이어는 아주 부드러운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경화가 덜 됩니다. 그래서 겨울에 제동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눈길 많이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아침에 결로 같은 것들이 도로에 생기는데 꼭 스노 타이어를 끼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내부적으로는 특이한 사항은 없어요. 예. 그런 부분 했고, 그리고 위에 이상하게 달린 게 이제 그 훌라베이트라고 툴레에서 나온 카약을 얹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지게 돼 있어서 반자동으로 카약을 좀 혼자서도 올릴 수 있게 도와주는 장비고요. 제가 이제 배가 여러 대 있는 중에 하나가 카약입니다. 이제 카약은 1인용 장비로서 굉장히 이제 색다른 경험을 좀 주는 장비이기 때문에 제가 애지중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뒤에 스카이 캠퍼를 이렇게 얹기 위해서는 저는 미니죠, 미니. 뒤에 있는 짐칸에만 오롯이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 애니캠퍼에서 나오는 low rack을 달았습니다. 왜냐하면 위로 이제 올라가는 걸 별로 원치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아이캠퍼를 얹었어요.
이거를 하나 사면서 제가 어닝이라고 있습니다. 저기 어닝이 저 뒤에 이제 이렇게 잠자고 있는데, 저 어닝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넓은 공간을 차지해 이렇게 만들어 주는데, 요즘에 춥다 보니까 별로 펼쳐보질 못했어요. 사실은 겨울이 되면은 뭐 위에는 따뜻할지 모르지만 밖에는 굉장히 춥기 때문에 밖에서 뭘 할 수가 없어서 기타 어닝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치고 있지 않아요. 이제 저거는 날씨가 좀 좋아지면 그때 한번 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장비로서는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쌍용차들이 좀 뭐랄까 잔고장이 좀 많지 않습니다. 예. 특히 제게 2017년식인데 2017년식서부터는 미션이 기존 미션에서 아이신 미션으로 바뀌었어요. 좀 오래됐긴 했지만 6단이긴 하지만 내구성 뭐 아주 검증된, 참고로 이제 아이신 미션은 전량 도요타하고 렉서스에 들어가는 미션입니다. 뭐 내구성 상당히 입증이 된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저희 이제 잘 때 전기 용량인데, 뭐 저렇게 전기를 갖다 쓸 수도 있지만 이제 노지에서 하시게 되면 올인원 하나 정도는 있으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200A짜리 올인원 메인 장비가 있고, 차 안에 이 연결되는 병렬로 연결되는 그 배터리가 있습니다. 400A가 더 있어요. 그러면 제가 보통 1000W를 쓰는데 저 정도면 한 8시간, 1000W가 조금 안 됩니다. 예, 800 정도 쓰는데 노지에서 아무런 장비 없이 배터리 용량만 갖고 한 8시간을 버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좀 모자랄 때는 제가 1kg짜리 발전기를 돌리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여기에 270도 어닝이 있습니다. 피크 건데, 저거의 장점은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제품이어서 굉장히 가볍고 견고하고, 그리고 특히 중간에 펼치는 날개 중간중간에 그 LED 등이 들어가 있어서 기타 귀찮게 뭐 등을 달 필요가 전혀 없고 상당히 뭐 넓은 공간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이 역시 이제 겨울에는 춥기 때문에 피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이제 제가 목공으로 이렇게 바닥을 좀 했습니다. 원래 옆부분도 이제 했었는데 이 슬라이딩 이 도어를 다면서 뗐다가 지금 못 붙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뭐 기타 장비로는 저렇게 코펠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커피 머신 있고, 제가 이제 허리가 별로 안 좋아서 안마의자, 안마기 갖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한 36리터짜리 냉장고 있습니다. 그리고 캠핑 박스 3개가 있네요. 이 안에 이제 각종 짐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제 전체 장비이네요. 일단 국립공원이라 굉장히 좀 아름답습니다. 예. 아름답고 공기도 맑고요. 데크 시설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굉장히 큰 텐트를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좀 단체 이렇게 오게 된다면 큰 텐트 있으신 분이 있으면 굉장히 여러 사람이 모여서 재밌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고 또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짐을 어느 정도 싸고 샤워를 하고 오늘의 메인 산천어 낚시 오전 파트를 하고 오늘 이번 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추운 겨울이지만 집에서 만 계시지 마시고 이렇게 큰 비용 들이지 않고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련하려고 하면 또 그렇게 될 수도 있지만 주변에 이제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면은 같이 조인해서 가시면 달랑 텐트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즐겁게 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좋은 시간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배가다섯대TV 10%였습니다.